이경주 출발합니다. 8번부터 11번까지는 심사 지정마, 나머지는 신마입니다. 경주 초반 가장 앞서고 있는 3번 지산포스, 크리솔라이트와 태호의 날개 자마로 국산 2살짜리 수말입니다. 7월 4일 주행심사 0.7초 차로 불합격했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9번 어메이징 스타입니다. 오니글즈 윙즈와 어메이징 데지의 자마로 국산 3살짜리 암말입니다. 8월 17일 경주 주행 불량을 보이면서 심사 지정받았습니다. 3위로 달리고 있는 11번 창창삭스, 뉴질랜드산 3살짜리 수말, 9월 1일 경주 능력 부진을 보이며 심사 지정받았습니다. 안쪽에서는 5번 효광이가 모습을 보입니다. 5번 효광이는 라이언 메탈과 시크릿스태시의 자마로 국산 3살짜리 암말입니다. 직선주로에서 3번 지산포스가 가장 앞서 달리고 있고 9번 어메이징 스타가 3번 지산포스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3위로 달리고 있는 11번 창창삭스, 바깥쪽에서는 8번 라이트 어블루도 모습을 보입니다. 경주 종반 9번 어메이징 스타가 가장 앞섰고 그 뒤를 3번 지산포스가 따랐습니다.